먼저 전통음악 트로트를 사랑해주시고 이 장르를 지켜내며 끊임없이 성장시키는 아티스트들에게 따뜻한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과 인생을 진심으로 노래하는 아티스트, 바로 춘길입니다. 춘길, 본명 김종범은 이미 발라드 가수 모세, 모세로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인물입니다. 사랑인걸, 한걸음과 같은 주옥 같은 곡으로 지난 이십 년 가까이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천이십이 년 큰 결단을 내리고 트로트 장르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음악 장르의 전환이 아니라 그의 음악 인생에 새로운 색을 입히는 의미 있는 여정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가 새롭게 사용하게 된 이름, 춘길은 단순한 예명이 아니라 이천십팔 년에 작고하신 아버지 김춘길님의 이름을 딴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조차 잊지 못할 가족에 대한 사랑과 존경, 그리고 음악으로 그 마음을 전하고자 하는 깊은 의도가 담겨있는 이름입니다. 그 이름처럼 그는 무대 위에서 늘 진정성 있는 태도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노래합니다. 트로트로의 전향 이후 춘길은 탄탄한 가창력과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남다른 존재감을 보여주었고 티비 조선의 미스터트롯 삼에서 당당히 최종 사 위에 오르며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삶을 노래하는 감동 그 자체였으며 많은 이들에게 인생 이막에 대한 희망과 용기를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고향인 경기도 여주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춘길을 공식 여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이는 지역사회를 대표하는 얼굴로서의 책임과 자부심을 함께 지니는 중요한 역할이었으며 그는 앞으로 다양한 지역 행사와 문화 홍보 활동에 적극 참여할 예정입니다. 발라드의 감성과 트로트의 깊이를 모두 아우르는 그의 음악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전하고 있습니다. 춘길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새로운 길을 개척해가는 진짜 아티스트로서 앞으로도 더욱 기대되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가수는 단 한 곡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나 어떤 아티스트는 노래를 넘어서 목소리에서부터 눈빛, 그리고 따뜻한 미소까지 모든 것으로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바로 춘길이 그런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그의 이름은 무대 위는 물론 방송, 광고, 에스엔에스까지 다양한 채널을 통해 대중에게 각인되었고 추정 수입 약 십억 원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운이 아닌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춘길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돋보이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갖춘 음악으로 남녀노소 다양한 팬층을 형성하며 국민사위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특히 사월 한 달 동안 그는 수많은 방송과 콘서트, 행사에 연이어 출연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무대는 바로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입니다.
대구 공연에서는 단 이틀 만에 사 회차 공연을 소화했으며 각 공연마다 세 시간 이상의 러닝타임, 총 스물다섯 곡 이상의 setlist로 관객과 숨가쁜 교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춘길의 진짜 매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깊이가 있으며 그 안에는 삶의 고단함과 따뜻한 위로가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꾸며낸 모습 없이 자신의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진심으로 다가오고 그것이 곧 춘길만의 상업적 가치로 이어졌습니다. 현재 춘길의 출연료는 회당 삼 점 영영영 만원에서 삼 점 오영영 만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는 트로트계에서 상위권에 속하는 수준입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프로그램 시청률이 상승하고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만큼 방송국과 광고계에서도 끊임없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는 형님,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등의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는 유쾌함과 인간미를 동시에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자아냈습니다. 외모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십오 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그는 부드러운 인상과 따뜻한 눈웃음, 그리고 자연스러운 매너로 현실 남친, 이상형이라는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미팅 현장에서는 오빠는 몸만 오면 돼 라는 귀여운 flirting 문구가 적힌 피켓이 등장할 정도로 팬들은 그에게 아낌없는 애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서 사람 냄새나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려견 모글리와의 일상, 어머니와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들, 음악 외적인 소소한 이야기들까지 공유하며 팬들에게는 마치 이웃집 오빠 같은 친근함으로 다가갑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젊은 팬층까지 사로잡으며 광고 및 콘텐츠 수익 증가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사월의 수입 십억 원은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만들어낸 결과물의 총합입니다. 재능, 성실함, 진심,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이 어우러져 이루어진 값진 성과이며 이 모든 것은 그가 아티스트로서 얼마나 진정성 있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줍니다. 여전히 변함없는 미소와 겸손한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춘길. 그의 음악과 삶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어떤 아티스트는 실력으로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존재 자체로 무대를 특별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춘길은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그가 있는 곳에는 따뜻함이 흐르고 그의 노래에는 기억과 감정, 그리고 사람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의 출연료가 회당 삼 점 영영영 만원에서 삼 점 오영영 만원이라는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가 전하는 감동의 무게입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최종 사 위에 오르며 전국적인 주목을 받은 이후 춘길은 단순한 신예 스타가 아닌 깊이 있는 스토리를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화려한 경력을 뒷배경으로 삼지 않고 오히려 그동안의 상처와 아픔을 노래로 풀어내며 그는 무대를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관객은 단순히 보고 듣는 것이 아닌 그와 함께 감정을 공유하고 함께 시간을 걸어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의 출연은 방송뿐 아니라 각종 공공행사, 지역축제, 전통기념식 등에서도 흥행보증 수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아는 형님 등 주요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하며 그가 등장하는 순간 시청자와 팬들의 감정선은 자동으로 집중됩니다. 무대가 끝나고도 잔상이 오래 남는 가수, 그게 바로 춘길입니다. 또한 춘길은 훈훈한 외모와 따뜻한 인상, 부드러운 미소와 진중한 눈빛으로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키, 단정한 스타일, 그리고 편안한 목소리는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으로 각인되는 요소입니다. 어떤 팬은 말합니다. 그냥 화면에만 나와도 마음이 편안해진다. 고. 현재 트로트 에이급 가수들의 출연료는 보통 회당 삼 점 영영영만 물결표 삼 점 오영영만 원 수준이며 춘길은 이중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그가 가진 정서적 가치입니다. 단순히 무대를 빛내는 스타가 아니라 진심으로 관객의 마음에 들어가는 예술가. 그게 바로 그의 진짜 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국민사위라고 부릅니다. 그저 인기를 얻은 예능 속 캐릭터가 아닌 진짜 사람 냄새 나고 믿음직하며 함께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사람. 그런 그이기에 방송에서 그를 볼 때마다 시청자는 단순한 시청을 넘어 마치 오랜만에 반가운 가족을 만난 듯한 감정을 느낍니다. 춘길의 가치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마음의 무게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조용히 깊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노래가 있고 수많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어떤 목소리는 기억에 남고 어떤 사람은 마음속에 자리 잡습니다. 춘길은 그런 사람입니다. 화려함 대신 진정성을, 요란한 조명 대신 따뜻한 시선을 선택한 사람. 그는 조명이 꺼진 뒤에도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에 잔잔한 울림을 남기는 아티스트입니다. 모세라는 이름으로 사랑받던 지난 시간을 지나 그는 이제 춘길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무대에 섭니다. 그 이름엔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이 담겨 있고 새롭게 피어나는 예술가로서의 다짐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지금 트로트계에서 가장 진심 어린 목소리 중 하나로 깊이 각인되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춘길은 특별합니다. 마이크를 잡는 손끝, 노래를 부르는 표정 하나하나에서 경험에서 우러난 감정과 삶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 소절 한 소절에 진심을 담아내는 이야기꾼입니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공연이 아니라 공감이 됩니다. 외모 역시 그의 매력을 완성시킵니다. 부드럽고 단정한 이미지, 깊은 눈빛, 따뜻한 미소, 마치 오랜 친구 같고 믿음직한 가족 같은 그의 분위기는 세대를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팬들이 그를 국민사위라고 부르는 이유는 단지 잘생겨서가 아니라 사람 냄새나는 진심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는 회당 삼천만 원 이상의 출연료를 받고 한 달 수입이 억 단위를 넘는 인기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가 여전히 처음처럼 무대에 서고 팬들 앞에서 가장 낮은 자세로 인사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고향 여주를 잊지 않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며 음악을 통해 세상과 따뜻하게 소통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춘길입니다. 그의 여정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돈보다 소중한 신뢰를 쌓고 명예보다 깊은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노래는 앞으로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스며들 것이고 그의 이름은 더 많은 시간 속에 남게 될 것입니다.